상무님, 저희 오늘 온 곳은 어디인가요?
오늘 여기 분당에 92년식 아파트 양지마을.
92년이면은 30년이 훨씬 넘은 것 같은데요.
내 나이보다는 적네? <laughs>
<laughs> 오늘 이곳에 이제 현장 확인하러 온 건가요?
오늘 이제 샤시 실측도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이제 점검 한번 하려고 왔어.
같이 둘러보면서 한번 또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 일단 현관부터 보면 이쪽에 이제 현관이 너무 넓잖아. 그래서 이쪽에 이제 수납장, 이제 벤치 의자가 들어갈 거고, 이쪽에도 이제 신발장이 들어가는데, 요 공간이 저쪽 안쪽으로 이제 팬트리 공간이 될 거야. 그래서 여기는 장이고 페이크 도어 달려가지고 안쪽으로 팬트리 공간이 될 거야. 그래서 그럼 여기는 이쪽에서 이제 좀 수납을 할 수 있게 만들 거고, 저 안에 또 공간이 있어. 그래서 그 공간을 좀 구조 변경을 해가지고 좀 이제 효율적으로 좀 사용하려고 그래.
그럼 현관이 확 넓어지겠네요.
그렇지. 이제 현관의 이제 활용도가 더 높아지는 거지. 넓어진다기보다는 지금은 또 되게 넓잖아. 근데 장이 쓰고 그러면 실질적으로는 더 작지만 더 활용도가 높은 공간이 만들어질 거야.
아, 네. 그럼 다음 공간 가볼까요?
여기 다 아치로 돼 있어.
와, 문이 신기해요. 사각형이 아니네요.
여기는 잘 뜯어지는 벽인데, 여기는 지금 아마 조적일 가능성이 크긴 한데, 이게 콘크리트 내력벽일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요거는 이제 철거 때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되면은 높이도 낮고 요즘에 트렌드하고는 안 맞잖아. 근데 이제 이게 아마 30년 전에는 고급이라는 느낌을 주려고 이렇게 만든 것 같아. 나도 실질적으로는 처음 봐.
욕실도 제가 봤을 때 좀 독특하다고 들었습니다.
아, 지금 이 욕실도 보면은 여기 지금 뭔가 이유가 있을 거야. 보통 이제 변기가 바닥에 배수가 이렇게 되잖아.
네.
근데 얘는 바닥 배수가 아니라 벽 쪽으로 해가지고 이쪽에 어딘가로 지금 빠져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요것도 좀 철거를 해봐야 뭔가 좀 확실해질 것 같기는 해. 이쪽에서 보면은 벽 쪽으로 연결이 돼 있잖아.
아, 그러네요.
그래서 요거는 일단 철거가 돼봐야 어느 쪽에 변거가 있는지 확인이 좀 될 것 같아.
지금 환풍기 소리 들려서 보니까 저기 오른쪽 뒤에 벽에 있어요.
이거 예전에 이제 좀 구축 아파트들은 천정에 있지가 않고 저쪽 안에 이제 비트가 있거든.
아,
그쪽으로 이제 뽑아져 가지고 위로 이제 다 올라가는 방식으로 돼 있단 말이야. 근데 저거는 어쨌든 개선을 해줘야 돼.
아.
이 바닥은 마룬인가요?
아니야, 이거 데코타일의 형태야. 예전에 P타일이라고 했던 소재거든. 그래서 지금 이건 P타일이 깔려 있는 거고, 요것도 이제 그냥 이렇게 띄면 떨어져 다. 그리고 여기 특이사항은 요쪽에 이제 라운드 창.
예전 형식인가요, 이것도?
라운드 창은 뭐 아파트마다 좀 있는 데가 많이 있어. 그래도 많이 봤던 현장인데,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은 이제 일자로 막아주거든. 그러니까 이 라운드를 하면은 요즘에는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가성비가 좀 떨어져. 그리고 이제 공간 활용에 있어서 넓어지는 거는 있는데, 어쨌든 고객님도 일자가 좀 좋다고 하셔가지고 일자로 이제 진행을 하기로 했어.
네. 네. 만약 이 라운드 창을 샤시를 저희가 교체를 한다 하면은 라운드 창은 조금 더 비용이 들어가거나 하는 부분이 있을까요?
그 라운드 창이 더 비싸. 예, 열로 구워가지고 이제 어쨌든 만들어야 되니까 밴딩이라는 걸 해야 되거든.
아,
그러면은 요쪽에 바도 생기고 요쪽에도 바가 생기고 이제 바들이 좀 많이 생긴단 말이야. 프레임들이 생긴다는 거지. 그러면 일단 미관상으로도 좋진 않겠지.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바깥쪽에 이제 방수를 잘 해야 되겠지. 일단 요쪽에 TV장이 들어갈 거야. 지금 일단은 확실치는 않은데 도면상으로는 이게 조적벽체로 나왔는데 실제로 보니까 조적벽체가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일단 철거를 해봐야지 좀 알 수 있을 거고, 여기는 뭐 단열재가 들어가 있으니까 석고를 쳤을 건데 이 뒤쪽이 지금 모르겠어. 일단은 철거를 해봐야 이 벽을 철거를 할 수 있는지 정확히 확인될 것 같아. 근데 이게 철거가 안 되면 디자인이 또 바뀌어야 되는 상황일 수도 있을 것 같아.
보통 이제 확장을 원하시는 고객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부분은 바로 정하기보다는 이런 철거 이후에 정해진 부분이 있을 수도 있겠네요.
도면이 좀 요즘 거면 그래도 거의 명확하다고 보거든. 근데 이제 이게 워낙 오래된 아파트고 도면 자체도 너무 낡다 보니까 정확하게 판별이 안 되더라고. 철거 이후에 모든 게 정확하게 이제 100% 결정이 되는 거거든. 철거 전에는 이런 거 이제 미리 이제 좀 고지가 돼야 되는 거지. 주방인데 여기가 이제 다이닝 공간으로 썼던 것 같아. 예전에 이제 이 정도 평수면 부자들이 살았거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요리를 할 일이 없어. 그러면은 주방 아주머니께서 일을 하시고 가족들은 여기서 식탁을 놓고 이제 밥만 먹으면 되는 거잖아. 30년 전에 이 정도 사셨다는 건 부가 굉장히 있는 분들이지. <laughs> 그래서 이제 여기서 요리를 하시면 문을 닫아놓고 냄새 같은 게 나오지 않게. 그래서 이제 요 공간이 어쨌든 내력벽이고 해가지고 좀 변동이 될 건데, 요렇게 싱크대가 요렇게 배치가 될 거야. 그리고 요쪽에 이제 키 큰 장이랑 냉장고랑 여기 들어갈 거고, 이제 요 공간은 요쪽에 이제 팬트리 공간으로 지금 계획하고 있어.
활용할 수 있는.
그리고 야, 너 이거 뭔 줄 알아, 이거?
이거?
뭐 서랍장 하신 거예요?
이거 예전에 음식물 쓰레기나 일반 쓰레기를 다 여기다 버렸어. 그러니까 여기다가 넣고 이렇게 닫으면 저 밑으로 떨어지는 거야.
아, 그냥 떨어뜨리는 거예요?
이거 나 초등학교 때 <laughs> 있었거든.
와.
그래서 예전에도 그래도 이렇게 좀 편리했다, 어떻게 보면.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기서 악취도 많이 나고, 그리고 이제 1층에 내려가면 또 이제 그 쓰레기들이 다 모일 거 아니야. 그런 공간 소독도 <laughs> 자주 하고, 어쨌든 위생상은 되게 안 좋았어. 근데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보는 거거든. 여기 보면은 봐봐. 불연성, 가연성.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밑에서도 어느 정도 분리가 됐다는 거야.
나 재활용.
야, 진짜 고급 아파트에서 옛날에는 대부분 있어도 하나밖에 없었어.
아,
<laughs> 이제 여기가 이제 안방으로 쓰일 공간인데, 이 보면은 평수가 있다 보니까 되게 넓잖아. 그래서 요즘에 이제 안방에서 대부분 잠만 주무신단 말이야. 그래서 요 공간은 좀 새롭게 레이아웃이 짜질 거야. 그래서 뭐 칸막이가 좀 쓰고 드레스룸 겸 침실이 만들어질 예정이야. 여기도 벽 배수네.
이 욕실 보면서 또 들었던 생각이 조명 형태가 신기하더라고요.
그래도 조금 연식이 된 아파트들은 대부분 벽에 많이 있었어. 이제 천정 자체가 예전에는 뭐 돔천장이 아니고 뭐 도배를 한 천장도 있고 리빙 우드라고 이제 플라스틱으로 돼 있는 천장도 있고 되게 종류가 많았거든. 근데 그렇게 되면은 뭐 교체하기도 쉽지도 않고 매입등이라는 게 많이 또 없었고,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벽등이고, 저 램프도 다 옛날엔 백열등이었어. 여기 현장은 일단 고객님께서 지금 캘리포니아에 계셔. 캘리포니아에서 이제 뭐 여러 개 서치를 하셔서 우리 업체를 찾아주셨고, 그리고 이제 뭐 줌 미팅이나 이런 걸 통해서 이렇게 이제 좀 계획을 잡고 이제 공사가 시작됐고, 이게 8월 뭐 초중순에 시작이 될 거야 이제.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고객님이 이제 귀국하시기 전에 기본 뼈대부터 만들 거야. 뭐 설비 작업이나 철거 작업이나 이런 걸 먼저 해 놓을 거고, 약 2달 정도 걸릴 예정이야.
마감되고서도 한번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